먼저 이 5항까지 합이 2분의 31이니까 한번 세볼게요. 1-r분의 지금 a의 1-r의 5제곱이 2분의 31이다. 이렇게 잡을 수 있고, 곱이라는 거는 다 곱해요. A, AR, AR 제곱, AR 세제곱, AR 4제곱을 다 곱한 거죠. 그럼 A 5개고 R 10제곱이 32다. 근데 이게 2의 5제곱이니까 양변 5제곱으로 날려버리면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세 번째 게 2였던 거지. 얘가 이렇게 됐죠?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한번 써볼까요? 자, 1-r분의 1분의 a분의 1에 1-r의 5제곱분의 1이죠. 위아래 r 5제곱을 곱한다고 보면 r 5제곱 마이너스 r 4제곱이고 a분의 1이고 r 5제곱 마이너스 1이다. 근데 얘가 r 4제곱으로 묶어버리면 r 마이너스 1로 갈 수 있죠. 여기 a분의 1에 r 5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갈 수 있어요. 근데 얘를 보면 이거 이렇게 고치죠. 고쳐보면 r 마이너스 1분의 r 5제곱 마이너스 1이 2a분의 31이죠. 얘가. 얘는 다시 a 밑으로 내리면 ar 4제곱분의 1이랑 2a분의 31 한 게 이게 답이에요. 그쵸? 그럼 요게 계산을 해보면 a제곱 r 4제곱에다가 2분의 31을 곱한 거죠. 근데 요거는 잘 보면은 얘를 제곱하면 나오네요. 그러니까 얘가 4예요. 그러니까 8분의 31이 정답이 되겠죠.